온다. 연발 땡겨. 오빠 간다 이 미친놈아! 아? D2 let's go, D2 let's go. 선으로 D2 먼저 가자. 이게 D2 애들이 빨리 빠지는 경향이 있네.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. 나무랑 저거 놨더니까 머리 위겠지? 아니었네? 나는 사실 여기는 아닌 줄 알았고 저 앞쪽인 줄 알았어요. 말씀 좀.
There they are, fuckers!
야, 위험한데? 레이더야, 레이더. 자연 spawn 레이더인가봐. 온다. 연발 땡겨.
Enemy frag!
오요 오요, 큰일 날 뻔했어요. 큰일 날 뻔했어요. 발소리 또 난다 위에. 발소리 하나 더 나는데? 레이더 잡는 quest가 뭐지? 청소부다. 두 마리 남았다 레이더. 너무 좋은데? 배를 눌렀을 때 jam되면은 끝나는 거 아닙니까? 그러게 유저가 없네 이번엔 D2에. D2에 아무도 안 왔네요.
Like in the movie?
오케이, 퀘스트 완료하겠다.
Bad feeling about this.
빼. 어? 뒤에구나.
개빨라. 하지마세요. 레이더 반응도 엄청 빨라. 좋아요. 클리어. 있나? 어? 핑에 있다. 핑 쪽에 사운드. 사운드. 핵인 줄 알았네. 벽에다 계속 쏘네? 뭐 어디다 쏘았냐? 뭐 어디다 쏜 거야? 여기다 이렇게 쏜 거야? 그냥 완전 벽뒤를 해버리는데? 텅텅텅. 제발 나와라. 물. 물. 뭐 이거면은 탈출할 때까지 쓰지 않을까? 섹션이 시작되면은 괜찮은 경우가 많죠. 요즘엔 안 괜찮은 경우도 있긴 하지만. 가방 버리는 소리 났다. 위에. 또 전등이지? 위에 가방 버리는 소리가 났네요. 아우 관성.
Scav인데? 가방 버리는 소리가 아니었나 본데? 보스인가? 근데 보스 멘트는 아닌 것 같은데? 일반 scav 같은데? 저거 보스였으면 뛰어왔을걸요? 오! 내가 잘못 본 게 아니었어. 여기 옆에 하나 지나가는 걸 봤거든 내가. 옆에 하나 지나가는 걸 봤거든. 그래가지고 집중했어. 잘못 본 게 아니었어요. 바바바바바바바. 버려요. 필요 없어. GG. 아니요, 저도 제대로 못 봤다니까요. 그냥 긴가민가 했어. 뭐가 지나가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만 하고 소리 들으려고 말을 안 한 거예요. 저거 보스였으면 뛰어왔을걸요? 어! 지금! 지금 지나간 거 보여요? 걸요? 저걸 본 거야. 점프 딱 뛰고 넘어갈 때 뭐가 싹 들어가잖아.